덥더비를 이야기하는 다양한 시선, 우리는 답답이들입니다. 지금 저지먼트 데이가 장악을 하고 있지 않나요?
사실은
정말 깨알 같은 장면이에요, 이거야말로.
아니 떡더비는 그냥 일단 저지먼트 얘기를 하는 게 오히려 더 나아요. 왜냐면은 지금 블러드라인의 경우에는 와장창의 느낌이 났고, 그렇다고 해서 메인 스토리들이 지금 얼마 없어요.
뭐 일단 뭐 박살 나고 와장창 나.
솔직히 얘기하면.
그건 맞아요. 서머슬램 앞두고 뭐 이게 뭔가 싶을 정도로, 예.
아니 지금 거의 태풍의 해급으로 떠오르고 있는 게 저지먼트 데이고,
저기 뭐냐, 도미닉 미스테리오가 North American 챔피언도 차지를 했고,
예, NXT에서 웨슬리를 꺾고 North American Championship을 차지했는데, 제가 보기엔 이거 급조된 각본이야.
<laughs> 정말 <laughs> 뜬금없다.
그러니까 지금 닉칸과 트리플 H 그리고 숀 마이클스가 얘기하는 거에 따르면 NXT를 이 WWE 하부 브랜드로 놔두는 게 아니라 위치를 좀 격상시켜서 제3의 브랜드로 만들겠다.
약간 동급
뭐 몇 년?
동급 혹은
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1.5.
0.5단계 낮은 그런 상황으로 만들고 싶은 욕심이 커 보이고,
예예.
그러니까 이게 좀 나쁘게 말하면 약간 AEW에 대한 벤치마킹일 수도 있어요. AEW도 엄밀하면은 지금 현재 다이너마이트, 콜리전은 1군이 맞지만 램페이지의 경우는 완전한 2군은 아니거든요. 지금 진행되는 거 보니까 약간 1.5 비슷하게 진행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비슷하게 NXT도 약간 램페이지랑 위상을 비슷하게 맞춘 다음에 1.5가 되는 게 맞죠. 2가 아니라.
그러면서 이제 NXT Women's Tag Team의 경우에도 여기저기 돌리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닉칸이 스스로도 얘기를 했죠. 챔피언이 조금 순환을 할 수도 있다. 여기저기 돌아다닐 수도 있다. 그거에 대한 일단 시범 경기, 그러니까 프로야구 시범 경기 차원으로 도미닉 미스테리오가 일단 낙점이 된 것 같아요. 사실 도미닉 미스테리오의 경우에는
네.
좀 말이 많았었죠, 데뷔할 때. 왜냐면은 대부분의 뭐, 그러니까 좀 약간 이제 브론 브레이커의 사례하고 좀 약간 비슷하지만 보통 아무리 레전드의 자녀라도 NXT를 거치는 게 맞는데 도미닉의 경우에는 좀 여러 이유 때문에 NXT를 거치지 않고 바로 승격돼서 올라왔거든요.
아니 근데 그걸 그거고 일단 그걸 차치하고서라도 2023년 최고의 히트 상품이야.
아, 그건 맞아요.
쌉인정.
우리 저기 도미닉 게레로, 우리 자랑스러운 게레로의 후예.
좀 닥쳐봐.
<laughs>
이렇게까지 야유받는 사람이 없거든요.
비바라라싸.
근데 그만큼 악역을 잘하고 있다는 거니까.
그니까요.
예, 그만큼 팬들한테 어쨌든 반응을 얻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고,
제일 큰 증거? 저희 어머니가 욕을 잘하십니다.
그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일단 급조, 제가 보기엔 급조된 각본인 것 같기는 한데, 그거를 일단 반응에 대한 푸시를 계속해서 주기 위해서라도 도미닉한테 챔피언은 주자. 근데 지금 봤을 때 도미닉이 노릴 만한 이진급 타이틀이 없어요.
그쵸. 워낙 또 이진급 선수들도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놈의 오스틴 시어리.
US 누가 먹고 있어요?
<laughs>
아,
인터컨티넨탈은요?
군터요?
얘가 이길 수 있어?
<laughs> 부야카.
아, 그건 그렇지. 그건 그렇지.
솔직히 얘기하면 안 돼.
응.
그렇다고 얘가 메인 전선에 뛰어들 거예요?
아이, 절대 안 되지.
당장 내 WWE 월드 헤비급 챔피언십은 세스 가지고 있고 통합 챔은 로만 레인즈 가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일단은 NXT로 내려보내고서라도 도미닉한테 일단은 이거를 쥐어주는 게
응. 절대 안 되지.
네.
일단은 반응에 대한 푸시를 계속 밀어주는 방법이다 라고 생각을 했을 거고, 아, 또 하나 덧붙이고 싶은 건 뭐냐면 저지먼트 데이가 나오고 나서 WWE NXT가 올해 들어서 가장 두
네. 네.
시청률이 높았다며.
번째로 높은,
네, 핫했어요.
두 번째로 높은 시청률을 기록할 정도였으니까 이 정도면은 일단 WWE의 NXT의 저지먼트 데이가 나온 것만으로도 일단 충분히 화제성은 됐고, 또 그거에 대한 거를 계속 입증을 하고 싶으니까 챔피언을 준 거는 맞는 것 같아요.
됐고.
근데 이게 약간은 급조됐다는 게 문제인 거고 너무 과도한 푸시가 아니냐라는 문제점도 있죠.
이게 과연 얼마나 갈까도 문제가 들기는 해요. 의문이 남아.
근데 만약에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삼치랑 쇼니라면 그렇게 길게 가지는 않을 겁니다.
NXT 각본은 그렇게 길게 가지는 않을 것 같아.
NXT는 그렇게 길게 안 보냈어요. 쇼 자체가.
네.
쇼 선생 본인 자체가 그렇게 길게 안 보냈어요.
네.
그거를.
그리고 트리플 H의 특성상 에볼루션 때도 그랬고 블러드라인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챔을 한번 다 쥐어준 다음에 확 부셔버려야 되니까,
기승전결을 어느 정도 이렇게 만들면서 쭉쭉 했으니까 삼치 스타일상.
예, 아마 이들의 분열 시점은,
저지먼트 데이의 분열 시점.
예, 저지먼트 데이의 분열 시점은 저지먼트 데이가 전체적으로 챔을 다 먹은 다음에 시작될 거예요.
어? 그렇게 되면은 핀 밸러가 떡떡이 그 뭐냐, 무슨 챔피언?
World Heavyweight Championship이요?
New Big Gold?
그거를 가져갈 수 있을 가능성이 있는 걸까?
있는 거죠.
근데 문제는 지금 현재 머니 인 더 뱅크를 데미안이 갖고 있고.
그러니까 이게 얘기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어? 그러네? 원래?
보세요. 사실 오늘 이제 오늘 로우에서 세미
로에서.
세스 공격.
제인하고 이제 데미안 프리스트가 경기를 진행을, 아, 데미안 프리스트란다. 누구지? 아, 잠시만요. 저 이것만 찾고.
어쨌든 이제 X죠. 오늘부터 X죠. 아, 이거 헷갈리네. X 저 WWE 이쪽 계정 하이라이트에서는 세스가 저지먼트 데이에 공격당한 장면이 나오긴 나왔어요. 하이라이트에서.
엥? 무슨 X?
그러니까 트위터가 이제 X로 새 이름 바뀌었어요. 머스크가 이름 바꿔버렸어요. X로.
시발?
근데 어쨌든 거기 쪽의 하이라이트에서는 세스가 저지먼트 데이에 공격당한 장면이 일단 하이라이트로 뜨긴 떴습니다. 거기에.
오늘자 경기에서 도미닉
네, 오늘 자.
미스테리오가 세미 제인하고 경기를 해서 롤업으로 이기긴 했는데 KO가 중간에 데미안 프리스트 그리고 핀 밸러하고 같이 링 밖으로 나갔다가 막판 돼서 KO가 이제 다시 백스테이지 앞으로 끌려서 나왔단 말이죠.
네.
아, 세미 제인하고 데미안 프리스트하고 붙었는데?
아, 세미 제인하고 도미닉 미스테리오하고.
도미닉이 붙었어요.
아, 예.
예.
그게
세미,
근데 예, 아니 노아챔이었네.
노아챔 그거였죠. 예. 네.
North American Championship을 걸고 진행을 했는데 어쨌든 KO가 저지먼트 데이랑 같이 백스테이지 쪽으로 퇴장을 했다가 저지먼트 데이가 스테이지 앞으로 케빈 오웬스를 끌고 오면서 이제 세미 제인이 휘말렸고 롤업으로 도미닉이 이겼어요.
예.
네.
근데 오늘 경기가 끝나고 나서 약간은 놀라운 얘기가 전해졌는데 케빈 오웬스가 여기서 지금 갈비뼈 부상을 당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어요.
<laughs> 아저씨 왜?
그러니까 영문으로
음.
크랙이라고 하는 게 있고 브로큰이 있는데 크랙이라고 하면은 보통 금간 거를 얘기를
예. 음.
금간 거?
한대요.
예.
근데 브로큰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이게 골절로 바뀝니다.
예.
네.
근데 케빈 오웬스의 이 injury 소식을 전할 때 크랙이라고 적은 게 아니라 브로큰이라고 적혀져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도대체 몸을 어떻게 굴렸길래 그게 나와? <laughs>
그래서 갈비뼈 골절이 아니냐.
음.
그래서 그러니까 원래 저지먼트 데이도 이 만약에 North American Championship을 빨리 내려놓으면은 도미닉과 데미안 프리스트가 한 팀이 돼서 이 통합 태그팀 챔피언십을 도전하는 각본이 나올 수도 있는데 만약에 서머슬램까지 못 뛸 정도로 케빈 오웬스의 몸 상태가 약간 좀 심각하다.
음.
그러면은 자칫하면은 태그팀을 반납해야 될 수도 있는 시나리오가 일단 나올 수도 있다고도 전해졌고요.
허허.
예.
그러면은 결국 여기서 관심이 집중되는 건 핀 밸러가 진짜로 챔피언을 땄을 때 데미안 프리스트가 도전을 cashing in을 하냐 안 하냐의 문제로 다시 집중이 되거든요.
네.
그럼 분열이죠, 그러면?
그러면은 확실히 분열인 거고, 사실 저지먼트 데이의 경우에는 지금 인기가 너무 좋아요.
예.
특히 도미닉 미스테리오 한 명 때문에 야유를 그렇게 먹고 있으니까 정말 좋은 건데,
진짜 야유회지.
그러니까
야유회인 거지.
예.
이게 참 아이러니한 게 이게 그 이제 그 지금 이제 각본이 진행되는 도중에 이제 레이 미스테리오한테 좀 이제 특집 인터뷰를 이제 그 스포츠센터 뉴스 거기서 한 적이 있는데 이제 약간의 이제 그 아나운서들 그 ESPN 아나운서도 되게 그 약간 짓궂게 약간 물어본 거죠. 아들이 좀 야유를 많이 받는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냐는 식으로 약간 이제 약간 물어봤는데 오히려 레이의 반응이 좀 놀라웠어요. 잘하고 있는 거다. 악역을 맡았으면 잘해야지 이런 식으로 약간 얘기하니까 그게 엄연히 레이가 시킨 거라며요. 약간 에디처럼 하라고 한 게 도미닉 보고. 예.
사실 뭐 그렇게 부딪혔으니까. 거기다가 뭐 지금 만약에 그렇게 해서 빠진다고 해도 뭐 데미안 프리스트 혹은 핀 밸러가 빠진다고 해도 지금 들려오는 얘기로는 비키 게레로가 AEW와의 계약이 공식적으로 이제 종료가 됐는데
종료가 됐습니다. 예.
설마
네. New mommy. <laughs>
올 수도 있어.
WWE로 또 돌아올 수 있다고?
그러니까 지금 좀 그러니까
그 Excuse me를 또 할 수도 있다고?
예.
왜냐면은 그러니까 비키 게레로가 좀 약간 개인사 쪽으로 좀 안 좋은 일에 좀 하나 휘말려 있어가지고 좀 WWE도 좀 조심스러운 건 사실이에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좀 이제 일단 FA는 맞고 일단 뭐 Talk is Jericho 제작진도 하차를 한 상황이고 여러 이유 때문에 그래서 비키 게레로 입장에서는 지금 안 갈 이유는 없죠. 안 갈 이유는 없는데 좀 개인적인 문제가 좀 하나 해결이 돼야 되기 때문에 예.
만약에 간다 그러면은 이제 저지먼트 데이에 합류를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뭐 도미닉 옆에 붙어가지고 전담 코치 성격으로 뭐 진행할 수, 일단은 이거는 그냥 루머적인 성격이니까 일단은
네, 아직까지는 루머 왜냐면 일단 공식적으로 비키 게레로의 좀 약간 개인적인 문제가 하나 있기 때문에 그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은 지금 안 돼요.
예.
예, 그런 부분은 예.
이거는 제쳐두고서 저지먼트 데이의 인기가 일단은 폭발적으로 상승하고 있고, 그리고 트리플 H가 특성상 가장 인기가 높을 때 분열을 한번 시켜버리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예외가 지금의 블러드라인이기는 해요.
네. 그쵸.
그러면서 임팩트를 빵 준다 이거구나.
그러니까 뭐,
예, 그 에볼루션이 분열될 때도 바티스타가 챔피언이 돼가지고 우와 하자마자 바로 꺾어버려가지고 그대로 맺혀지고,
응. 자, 그러면 그랬을 때 과연 이제 이들이 그렇게 분열돼서 자기 그러니까 개별 개별 역할을 해야 되잖아요.
예.
정확히 얘기하면 데미안 프리스트 혼자 개별 역할을 할 거야.
아하.
선역으로.
아, 오케이. 그렇게 했을 때 정말 개별 역할을 잘 할 것이냐. 그러니까 항상 행님 말하는 비스탱님이 그렇게 말하는 1인분을 할 것이냐.
각본공학적인 1인분? 어?
일단은 도미닉은 마미 리아 리플리랑 같이 다닐 거기 때문에 어쨌든 둘이서는 1인분을 할 거고,
그게 마지막 질문. 음.
데미안 프리스트도 어쨌든 본인이 이전에 배드버니하고의 이런 스트리트 파이트 경기 때문에 쌓아온 이런 여러 가지 경기에 대한 긍정적인 측면과 이런 거를
그게 또 늑트짬이 있죠. 또 데미안은 또.
더해봤을 때는 예전에 혼자서 활동할 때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 싱글 레슬러로서 영향을 끼칠 것이다. 1인분은 충분히 할 건데 문제는 밸러지.
그렇지.
근데 이제 좀 밸러는 좀 이해가 되는 게 밸러는 좀 여러 이유로 좀 쉬어야 된다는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다는 얘기가 있긴 있어요. 좀.
그리고 일단은 다른 무엇보다 데몬 밸러를 많이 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데몬 밸러가 이기는 걸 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은 거지.
그러니까 오죽하면 밸러가 공식 인터뷰에서 당분간 데몬 기믹, 데몬은 안 쓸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할 정도니까 지금 뭔가 좀 팬들이 좀 저번에 데몬이 저번에 짓밟힌 장면을 보고 좀 실망한 건 사실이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약간.
오케이.
그리고 또 밸러는 좀 여러모로 많이 혹사를 했고 연초부터 좀 의도치 않게 몸을 많이 혹사한 건 사실이고.
이 정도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